한 달간 손실이 여섯 번 나고 총 이십이 거래일 중에 수익은 몇 번 납니까? 열여섯 번 나겠죠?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육은 뭐예요? 열 번. 열 번이 뭐예요? 참수익. 그러면 수익을 하루에 삼십만 원 정도 낸다라고 칩시다. 그럼 나는 월 얼마입니까? 삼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꼴입니다. 퓨처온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성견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영상을 찍은 이래로 최초로 뇌동매매를 잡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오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전문가 생활을 하면서 크게 두 가지 여러분들의 고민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저는 뇌동매매가 너무 심합니다 라는 고민과 두 번째, 손절을 못 잡는다 라는 고민, 두 가지가 가장 큰 여러분들의 고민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바로 단 하나의 강의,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해선인들 최대의 난제죠. 뇌동매매입니다. 기계처럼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인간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혼매를 할 수밖에 없죠. 혼매를 하는 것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런데 혼매를 해서 한두 번 정도 만약에 손절이 나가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매매를 잘 해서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그런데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한두 번 정도 혼매를 합니다. 여기서부터 불행의 씨앗이 시작됩니다. 내가 벌어놓은 최고점을 내 원금이라고 뇌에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백만 원의 수익이 났는데 한두 번 정도 혼매를 해서 손절이 나갔어요. 내 지금 수익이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통상적으로 생각을 하면 나는 그래도 오십만 원의 수익을 지금 가지고 있는 꼴인데 뇌 내에서는 백만 원이 내 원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, 이 백만 원을 꼭 채워야겠다라고 그때부터 여러분들 흥분을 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래서 그 원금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백만 원의 수익을 다시 채우기 위해서 계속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수많은 다짐들을 해 오셨으리라고 봅니다. 하지만 우리는 기계가 아니기에 이런 위의 약속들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, 여러분, 여러분들 자책하시면 안 됩니다. 방법을 찾으셔야 되고요. 그 방법을 지금 성견 선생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뇌동매매를 고치는 절대적인 해법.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뇌동매매를 더 이상 심법의 문제로 만들지 않는다. 마음의 문제로 만들지 않습니다. 이런 심법의 영역으로 이게 들어가 버리면 이 심법이 무너졌을 때 있잖아요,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. 뇌동매매는요, 기술적인 기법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걸 전제 조건으로 깔아놓고 기술적인 전제 조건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나리오는 뭐죠, 여러분?
연극 영화에서의 시나리오를 뜻합니다. 내가 어떤 상황일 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일 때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요, 딱딱 여기에 맞게끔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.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이 있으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시나리오 매매 전제 조건 첫 번째, 수익이든 손실이 나든 상관없이 성견 선생님과 한 달간만 같이 해보자. 두 번째, 주간장과 야간장의 매매 시나리오를 예상해서 그대로 써먹어보자. 세 번째, 주요 시간대 성견 선생의 기법으로만 매매해보자. 이 세 가지 전제 조건입니다. 자, 그럼 시나리오 매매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, 어떤 이점이 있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본격적으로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챕터는요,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. 수십 번 돌려보셔야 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오전은 항생을 하고요. 오후는 골드, 나스닥, 미니다우 총 네 종목을 건드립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내가 오전 항생을 하는데 한 번 손절이 났어요. 자, 그렇게 되면요, 야간장은 매매를 해서 두 번 연속 손절이 나가면 마감합니다. 총 세 번 정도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, 항생에서 두 번 컷이 나갑니다. 오전 항생에서 두 번 컷이 나가면 야간장은 뭡니까? 한 번 정도만 합니다. 그럼 이것도 총 세 번 컷이 나갑니다. 오전 항생장에서 한 번 익절이 나갔다, 수익을 봤다 라고 하면 뭡니까? 야간장 두 번에서 세 번, 최대 세 번 스트레이트로 손절 시 마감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시나리오 매매의 가장 핵심적인 딱 세 가지 기법입니다. 아니, 이거 들으려고 내가 지금까지 이 영상 봤나? 라고 생각하실 건데요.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도 지키시는 분 거의 없습니다. 뇌동매매 하시는 분들 중에 매매 횟수 줄여야 된다는 거 모르시는 분 있습니까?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겁니다. 두 번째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수학적인 수식으로 제가 일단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나리오 매매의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, 매매 횟수의 고정화입니다. 요거는 세 번, 요것도 세 번, 요건 한 네 번 정도. 두 번째, 일 손실의 고정화. 그리고 뭡니까? 일 손실의 손익비 매매 기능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이게 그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식이 아닙니다. 일 손실의 고정화, 이게 뭘까요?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일 손실을 고정해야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. 나는 마이너스 오십만 원까지 하루에 손실 범위를 주겠다. 나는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다. 나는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다. 쭉쭉쭉쭉 있을 겁니다. 일 손실을 고정해야 내일이 있는 매매를 하세요. 자, 여러분, 케이스 원과 케이스 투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케이스 원, 오늘 장이 너무 좋아서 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내야 되는데 쫄청을 해서 백만 원밖에 수익을 못 얻었습니다. 케이스 투입니다. 오늘 장이 너무 안 좋아서 마이너스 백만 원이나 혹은 마이너스 이백만 원에 그냥 손실로 마감을 해야 되는 날인데 내가 뇌동매매 때문에 미쳐가지고 마이너스 천만 원, 마이너스 이천만 원 손실을 봤습니다. 일 번 케이스와 이 번 케이스 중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에서 퇴출되는 케이스는 몇 번 케이스일까요? 이거는 백 퍼센트 이 번이라고 말씀하실 겁니다. 아니요. 내가 손실을 백만 원, 이백만 원에 고정시켜야 되는데 뇌동으로 미쳐서 천만 원, 이천만 원 하루 만에 날렸을 때 나는 시장에서 퇴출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손실의 고정화가 중요한 겁니다.
항생 저는 삼십 틱 컷을 주는데요. 항생 삼십 틱 컷이면 마이너스 삼십만 원 정도 되고요. 야간장 두 번 정도 컷 난다. 골드는 열다섯 틱 정도 컷을 줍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요거 두 번 컷이면 오십만 원입니다. 그럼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, 마이너스 팔십만 원에 백만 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, 매매 횟수를 고정하면 일 손실이 고정됩니다. 마이너스 백만 원 이하로 고정된다. 일 번과 이 번 이렇게 내려왔죠? 그러면 다음은 뭐예요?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가는 겁니다. 일 손실의 손익비 매매 기능. 한 달에 이십이 거래일 정도 매매를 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한 달에 매일 수익일 수는 없으니까 손실이 난다라고 쳐요. 손실이 일 주에 한 번 정도. 그러면 사 주니까 네 번이죠. 한 두 번 정도 더 줘서 한 달에 여섯 번 손실이 납니다. 그러면 이십이 거래일 중에 여섯 번 손실이 나니까 뭡니까? 수익은 십육 일이죠. 수익이 있고요. 손실이 있습니다. 손실이 한 번 나요. 그러면 마이너스 백만 원 정도 손실이 난다고 쳐요. 수익 두 번에 손실 한 번, 오십만 원씩 두 번. 그럼 뭡니까? 손실이 한 번 나면 수익 두 번 나는 꼴로 제로로 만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섯 번 정도 손실이 나니까 여섯 번 손실 나는 금액을 수익으로 전환하려면 육 곱하기 이죠? 열두 번 수익분을 손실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자, 그러면 총 몇 번입니까? 나는 열여덟 번 매매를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총 이십이 거래일 중에 열여덟 번을 마이너스를 해보면 네 번이 참수익 나는 날. 수익을 삼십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뭡니까? 나는 월 백이십만 원의 수익을 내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뭘 건드려야 됩니까? 손실을 마이너스 오십만 원 정도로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? 수익과 손실이 일 대 일로 되는 겁니다. 한 달간 손실이 여섯 번 나고 총 이십이 거래일 중에 수익은 몇 번 납니까? 열여섯 번 나겠죠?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육은 뭐예요? 열 번. 열 번이 뭐예요? 참수익. 그러면 수익을 하루에 삼십만 원 정도 낸다라고 칩시다. 그럼 나는 월 얼마입니까? 삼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꼴입니다. 매매 횟수를 고정하니까 뭡니까? 일 손실이 고정화되고 일 손실이 고정화되니까 뭐예요? 일 손실의 손익비 매매가 가능해서 결론적으로는 월 수익이 가능해지는 구조고, 월 수익이 가능해지니까 뇌동매매가 잡히면서 월 수익이 가능한 구조로 가는 겁니다. 이게 이천이십오 년 성견 선생의 대망의 시나리오 매매법입니다, 여러분. 이 프로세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맨 아래에 있는 선견선생 무료 카카오톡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요. 시나리오 매매법 신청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무료로 삼 일간 여러분들 시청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최초로 뇌동매매를 잡아주는 단 한 가지 비법, 성견선생의 시나리오 매매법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해선의 정답은 선견선생.